헌법 캠프 이백 번부터 이백오십 번까지 헷갈리, 헷갈리거나 한 번에 못 본 지문 전부 체크했습니다. 변호사 등록제도와 법적 성격, 대한변호사협회의 역할. 아, 이거 그거죠. 변호사, 대한변호사협회가 변호사 등록제도에 있어서는 공법, 공법인 역할을 한다는 거죠. 사법인이 아니고. 이걸 사법인으로 속일 수 있, 있다는 점 체크하고, 기출에서는 맞는 지문으로 나왔네. 대한변호사협회는 변호사 등록에 관한 한 공법인으로서 공권력 행사의 주체이다. 사법인이라고 하면 틀립니다. 변호사 등록에 관한 한. 직업의 자유는 외국인에게 인정되지 않아요. 직업의 자유는 인류 보편적인 성격을 가지는 것이 아니다. 따라서 외국인은 직업의 자유를 가질 수 없습니다. 똑같이 기출에서도 외국인은 외, 그 직업의 자유가 외국인에게 인정되는 기본권은 아니다. 맞는 지문. 법인의 기본권 주체성에 대한 헌법 규정이 부재. 헌법은 법인의 기본, 기본권 주체성에 관해서 명문의 규정을 두고 있냐, 그 여부에 대한, 대한 질문인데 두고 있지 않습니다. 헌법은 법인이 기본권 주체성에 관한 명문의 규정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이백구 번 기본권의 제삼자적 효력과 객관적 가치질서. 기본권의 제삼자적 효력, 대사인적 효력은 기본권이 객관적 가치질서로서의 성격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게 내가 처음에 틀린 이유가, 이건 틀린 질문인데 객관적 가치질서라는 그 말을 몰라서 틀렸거든. 객관적 가치질서의 의미를 몰라서 틀렸다. 객관적 가치질서의 뜻만 이해하면 틀릴 일 없을 듯. 뭔 소리야? <laughs> 객관적 가치질서란 내 권리를 존중받으려면 타인의 권리도 존중해줘야 한다는 뜻입니다. 딱 이, 이 뜻만 알면 틀릴 일이 없을 것 같아, 이 지문은. 넘어가고 이백십일 번 평등권 침해의 위법성 인정과 입법의 필요성. 일. 포괄적, 포괄적 기본권, 자유권적 기본권. 이. 그 자체로 실현. 평등권이라는 기본권 침해의 위법성을 인정하기 위해 반드시 사인간의 평등권 보호에 관한 별개의 입법이 필요한 것은 아니며, 평등권이라는 기본권 그 자체로 기본권 침해의 위법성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 포괄적 기본권이나 자유권적 기본권은 그 자체로 실현됩니다. 기출에서는 평등권이라는 기본권 침해도 민법 제칠백오십 조의 일반 규정을 통해 사법상 보호되는 인격적 법의 침해로 논할 수 있지만, 그 위법성을 인정하기 위해서 반드시 사인간의 평등권 보호에 관한 별개의 입법이 필요하다. 아니, 아니죠. 별개의 입법이 필요한 게 아니고 평등권 같이 포괄적 기본권이 있는 거나 자유권적 기본권은 그 자체로 실현되는 것이지 별개의 입법이 필요한 게 아니다. 선생님이 강의에 설명했을 때는 최저임금으로 설명했던 것 같은데, 최저임금 같은 경우에는 이런 기원, 기본, 이런 기본권만으로 실행되는 것이 아니고 별개의 입법이 이제 받침이 되어야 이제 최저임금이 이제 올라가든 동결되든 하는 거죠. 양심적 병역 거부 바로 생각나야지. 그 양심의 자유 위주로, 양심의 자유와 종교의 자유를 제한하나, 양심의 자유 위주로 파-, 양심의 자유를 기준으로 판단하는 거죠. 네, 이거 선생님한테 카톡으로 질문했던 적이 있던 것 같아요. 최초에. 그 초창기에. 이백십육 번 선거기간 중 모이지 마세요. 모이지 마라가 핵심이니까 이 집회의 자유가 문제가 되냐, 결사의 자유가 문제가 되냐, 기출에선 이걸 물어보는 게 포인트인데, 모이지 마라가 핵심이니까 결사의 자유가 아니고 집회의 자유가 문제된다. 기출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나왔어. 이백십구 번 자기 낙태, 자기 낙태죄 조항이 위헌성 심사. 애초에 자기 낙, 낙태죄 조항을 잘, 그, 이게 왜 위헌되는지를 떠올라 보면 그 태아의 태아의 생명권과 그 임부의 자기 임부 임부의 자기 결정권을 자기 결정권에 대한 문제였는데, 그 태아의 생명권은 보장을 해주고 있던 것 같은데 아마 이게 임부의 여성 임부의 자기 결정권, 임신한 여성이 자기 결정권이 보장되지 않아서 이게 위헌이 위헌이 됐었어. 이게 일단 이 지문하고 뒤에 지문이 하나 더 있었는데 내가 그걸 틀렸었거든. 이건 맞았는데 한번 보면 국가가 태아의 일단 이 국가가 자기, 자기 낙태죄 조항이 위헌성을 심사할 때 생명권보다 우월한 자기결정은 없으므로 이를 충돌이 문제로 해결하는 것은 적절히 않다. 충돌이 문제가 아니고 임신한 여성이 자기 결정권을 보장하지 않은 것이 문제이다. 국가가 태아, 태아의 생명보호를 위해 만든 자기 낙태죄 조항이 위헌성을 심사할 때 이 조항이 존재와 역할을 간과하고 임신한 여성의 자기결정권은 태아의 생명권이 직접적인 충돌로만 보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 맞는 질문이죠. 그 뒤에 보면 약간 헷갈리는, 헷갈릴만한 친구가 있었는데 음... 아, 이게 아니고 다른 거랑 헷갈린 것 같아. 일단 넘어가고. 이백십오 번. 선거운동의 규제와 표현의 자유 침해 여부 판단. 선거운동 못하게 하는 거 표현의 자유라 했어. 언출집결을 규정하고 있는 헌법 제이백, 헌법 제이백이래. 헌법 제이십일 조 표현의 자유에서 이 선거운동을 규제하거나 못하게 하는 것에 대해서 판단, 아니, 선거운동을 규제하거나 못하게 하는 경우 언출집결을 규정하고 있는 헌법 제이십일 조 표현의 자유로 판단하는 거지 공무담임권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야. 항상 공무담임권으로 그 판단한다고 속이더라고. 공무담임권을 중심으로 판단한다고. 아니고 표현의 자유야. 선거운동. 똑같죠? 선거운동의 자유, 표현의 자유로 보호받다. 똑같은 거니까 패스하고, 여기서는 뭐 간단하게 보면 행복추구권, 일반적 행동자유권 뭐 이런 걸로 보호된다 속였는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선거운동, 정치적 표현, 정치적 표현 자유, 표, 어, 정치적 표현 자유, 선거운동, 표, 헌법 제이십일 조 언출집결을 규정하고 있는 표현의 자유로, 표현의 자유 중심으로 판단하는 겁니다. 공무담임권의 우선성과 직업의 자유. 공무담임권이 직업의 자유, 행복추구권에 우선됨으로 직업의 자유는 문제되지 않는다. 그쵸? 공무담임권은 직업 선택의 자유에 대한 특별 기본권이다. 고위공무원의 정년을 육십오 세에서 육십이 세로 단축한 교육공무원법 조항의 위헌 여부와 관련하여 직업 선택의 자유는 문제되지 않는다. 공무담임권이 직업 선, 직업의 자유와 행복추구권에 우선되는 거야. 따라서 이 세 개가 논하면 직업의 자유가 문제되는 게 아니고 공무담임권이 우선적으로 그 문제가 되는 거죠. 경비업법의 겸용금지 조항과 수단의 적합성 침해. 수단 깨진 거죠. 이거 경비업법 이거. 경비업을 경영하는 자들이나 다른 업종을 경영하면서 새로이 경비업에 진출하고자 하는 자들이 경비업을 전문으로 하는 별도의 법인을 설립하지 않는 것에 한 설립하지 않는 한 경비업과 다른 업종을 겸용하지 못하도록 금지하는 경비업법 조항은 수단의, 수단의 적합성을 침해한다. 이거 목적 깨진 거 외우라고 했는데 목적 깨진 거에 경비업은 없었어.
뭐 일단 기본적으로 뭐 기억나는 거 뭐 후방 착석, 뭐 문학계 블랙리스트 막 이런 게 있었지. 경비업법은 애초에 그 목적이 깨진 리스트에 없었어. 이백이십칠 조, 칠 조 이백이십칠 번 기본권 제한의 기본권 제한 법률과 명확성과 심사 기준의 차이. 법률의 규율 영역과 상관없이 동일하게 엄격한 기준이 적용된다는 지문은 오답이다. 자유권의 제한은 엄격 심사로 하고 사회권의 제한은 완화 심사로 하는 것이 그 예이다. 포인트는 이게 상관없이를 선생님이 포인트로 짚어주셨거든. 기본권을 제한하는 법률의 법, 명확성에 관해 법적 안정성과 예측 가능성이 보장한 법치국가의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법률의 규율 영역과 상관없이 동일하게 엄격한 기준이 적용된다. 이게 상관없이가 아니다. 법률의 규, 규율 영역에 상관이, 상관이 있잖아. 보면 자유권의 제한은 엄격 심사로 하고 사회권의 제한은 조금만 제한해 완화 심사로 한다. 완화 심사로 한다 했잖아. 그러니까 여기 상, 법률의 규율 영역과 상관없이 동일하게 엄격한 기준이 적용된다. 틀린 지문이죠. 상관없이가 포인트라 했어. 기본권 제한, 방법이 행사 여부의 순차적 규제. 기본권을 제한할 필요성이 있는 경우 먼저 기본권 행사의 방법. 순서, 순서 속이는 거 많이 나오죠. 행사의 방법을 제한하고 그래도 안 되면 그 다음에 이제 행사 여부를 규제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이는 최소 침해 원칙이 위반된다. 포인트가 세 개였어. 방법을 먼저 규, 제한하고 그 다음 행사 여부를 규제하는 것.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이는 최소 침해의 원칙에 위반되는 거. 이게 내가 알기로 기출 중에 이걸 최소 침해의 원칙이 아니고 그 방법, 수단의 적합성 이걸로 속인 게 있었는데 그 지문 뒤에 있으니까 체크하도록 하고, 혼인한 여성 등록 의무자의 시부모 재산 등록 부칙 조항. 그거죠. 혼인한 여성 등록 의무자는 여전히 배우자의 직계 존비속 재산, 그러니까 시부모의 재산을 등록하도록 한 부칙 조항. 목적이, 목적이 깨진 판례죠. 왜 여성만 이래야 되냐. 애초에 이럴 필요가 없지 않나? 그리고 엄격 비례심사까지. 목적이 깨졌고 엄격 비례심사. 중요한 거 두 개가 다 들어가 있네. 기출에서는 혼인한 등록 의무자는 배우자가 아닌 본인이 직계 존비속 재산을 등록하도록 법이 개, 개정되었으나 개정 전 이미 배우자의 직계 존비속 재산을 등록한 혼인한 여성 등록 의무자는 종전과 동일하게 계속해서 배우자의 직계 존비속 재산을 등록하고자 한 부칙 조항, 그 목적의 정당성을 발견할 수 없다. 맞는 질문이고요. 목적이 깨졌죠. 이백삼십일 번 자, 지방자치법에서 규정한 주민투표권, 주민투표권. 그냥 정말 간단하게 주민의 권리는 헌법상 기본권이 아니다. 이것만 알면 맞출 수 있는 지문이죠. 뭐 우리 헌법은 법률에서 정하는 바에 있어서 오타났네. 정하는 바에 따른 참정권을 보장하고 있으므로 지방자치법에서 규정한 주민투표권도 헌법상 기본권이 인정된다. 틀렸죠. 헌법상 기본권이 아니고 주민의 권리는 헌법상 기본권이 아닙니다. 백삼십삼 번 주관적 사유의 객관적 사유에 따른 직업 선택의 제한의 기준. 주관적 사유로 제한, 그리고 그 다음 객관적 사유로 제한. 이게 이게 내가 직업의 자유를 공부를 안 하고 뭐 이게 캠프를 시작했어가지고 처음에 틀렸었는데 이게 보면 주관적 사유를 제한하는 게 그 시험이나 자격 같은 걸로 이제 그 관문을 하나 두는 거지. 그런 걸로 제한을 하는 거고, 객관적 사유를 제한하는 거는 그냥 금지를 하는 거잖아. 자, 이제 그 이 정도를 책, 이 정도를 알고 이제 기출을 보면 직업 선택의 자유에 있어서 필요한 경우 주관적 사유에 따라 직업 A 접근을 제한하여 하며, 이러한 조치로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경우 객관적 사유에 따라 직업 선택의 자유를 제한해야 합니다. 주관적 사유를 먼저 제한하고 시험과 자격 같은 걸로 제한을 하고 그 다음에 객관적 사유로 금지를 하는 거지. 뭐 기출에서는 이 주관적, 객관적 이 순서를 바꿔서 객관적을 먼저 배치하고 주관적을 나중에 배치하는 식으로 전형적인 순서 바꾸기 문제로 출제했다. 이백삼십사 번 기본권 경합과 충돌, 제한이 뭔지. 제한이 되어야 충돌인지 경합인지 논할 수 있다. 뭐 이런 거 너무 쉬운 건데 너무 중요해서 그냥 넣었고요. 기본, 기출에서는 기본권 경합과 기본권 충돌의 문제는 기본권 해석이 문제이지 제한이 문제가 아니다. 제한이 문제가 아닌 게 말이 안 되잖아. 기본권 제한이 되어야 충돌인지 경합인지 논할 수 있죠. 이백삼십오 번 지방자치단체장의 선거권, 헌법상 보장되는 기본권이다. 지자체장은 헌법에 따라 선거, 이거 선생님은 선임이라고 했죠. 선거로 선출할 수도 있고 임명할 수도 있다고 했는데 현재 대한민국은 선거로 이제 지자체장을 선거, 선거를 통해서 지자체장을 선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헌법 제백십팔 조 제이 항은 지자체장이 선임 방법에 관한 사항을 법률로 정하도록 하고 있으므로 지자체장 선거권은 헌법상 보장되는 기본권으로 볼 수 없다. 아니죠. 지자체장 선거권은 헌법상 보장되는 기본권이다. 헌법에 선거로 선출해도 되고 임명을 해도 된다고 했는데 우리는 지금 선거로 선출하고 있다. 여기까지. 이백삼십육 번 인격권과 인격의 자유로운 발현의 유래. 인격권은 헌법 제십 조 인간의 존엄과 가치로부터 유래한다. 뭐, 뭐 당연한 거죠. 인, 인격이 자유로운 발현은 헌법 제십 조 행복추구권으로부터 유래된다. 뭐 당연한 거니까 넘기고. 이백삼십팔 번 헌법상 부모의 자녀, 자녀 교육권 근거. 부모의 자녀에 대한 교육권의 근거는 가족제도이지. 그쵸? 이거 핵심이 이게 그 부모가 자식을 가르칠 게 교육받을 권리가 아니라는 거지. 부모가 교육을 받는 게 아니므로 아니고 그 자녀의 교육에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 자녀에게 자녀를 그러니까 그 부모가 자녀, 자녀에 대한 그 교육을 하는 그 법, 그 법적 근거가 가족, 가족 제도에서 나오는 거지. 교육받을 권리가 아니라는 점 캐치하고, 부모는 자녀, 자녀에 대한 교육을 시킬 권리를 갖는 것이지 부모가 교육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기출에서는 부모의 자녀에 대한 교육권은 비록 헌법의 명문으로 규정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는 모든 인간이 누리는 불가침의 인권으로서 혼인과 가족생활을 보장하는 헌법 제삼십육 조 제일 항, 행복추구권을 보장하는 헌법 제십 조 및 국민의 자유와 권리는 헌법에 열거되지 아니한 이유로 경시되지 아니한다 고 규정하는 헌법 제삼십칠 조 제일 항에서 나오는 기본권이다. 맞는 지문이네요. 토지와 종목을 많이 제한해도 됩니다. 특히 농지죠. 이백사십사 번 입법자의 수단 선택. 반드시 국민의 기본권을 덜 침해하는 최적의 수단을 사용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이거는 내가 캠프에서 맞았는데 그 전에 예전에 또 몇 번 틀렸던 기억이 있는데, 수단의 적합성은 반드시 국민의 기본권을 가장 덜 침해하는 최적의 수단만을 사용한, 사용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관련만 있으면 적합한 수단에 해당합니다. 기출에서는 입법자가 선택한 수단보다 국민의 기본권을 덜 침해하는 수단이 존재하더라도 그 다른 수단이 효과 측면에서 입법자가 선택한 수단과 동등하거나 유사하다고 단정할 만한 명백한 근거가 없는 이상 과잉금지 원칙이 위반된다고 할 수 없다.
이백사십오 번 공기총 지정된 장소에 보관하세요. 뭐 당연히 합헌이고. 이백사십육 번 주거침입죄, 강제추행죄. 이건 이제 좀 중요하죠. 주거침입과 강제추행 이건 까먹어서 틀렸는데 오 년 합헌, 칠 년 위헌. 칠 년인데 절도가 들어있으면 합헌. 기출에서는 오 년이 나왔죠. 징역 오 년으로 정한 그 주거침입죄를 범한 사람이 강제추행죄 또는 준강제추행죄를 범한 경우에 법정형의 하한을 징역 오 년으로 정한 구성폭법, 성폭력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해당 규정은 책임과 형벌간이 비례원칙에 위반된다. 합헌이죠. 오 년 합헌, 칠 년 위헌, 칠 년 플러스 절도는 합헌. 이백사십구 번 기본권 제한 규정의 방법과 여부에 대한 규제. 아까 너, 아까 이거 내가 틀린 거죠. 이거 그 방법을 먼저 제, 방법 먼저 제한하고 그 다음에 행사 여부에 대한 제한을 하고 그 다음에 침해의 최우선 관점에서 이제 그 하는 건데, 여기서 보면 방법의 적절성, 그러니까 방법의 적절성이 이제 수단의 적합성이죠. 이제 이걸로 이제 바꿔서 그 낚아버린 거죠. 이백오십 번 변호사 시험 성적 비공개. 이건 맨날 나오는 거죠. 수단에 의해서 위헌이고, 뭐 입법 목적은 더 적당하나 입법 목적을 달성하는 적정한 수단이라고 볼 수 없다. 변호사 시험 성적 공, 합격자에게 공개하지 아니한 거. 뭐 이거 목적으로 껴졌다고 속일 수도 있는데 뭐 그럼 틀린 거죠.